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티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거 본캐 프리스트 이게 이제 이번에 더블유오씨를 나가게 됐습니다. 뭐 매번 나가긴 했지만 다 예선에서 떨어지고 못 올라갔는데 이번에 또 나가게 됐고, 일단은 프리스트 분들이 많이 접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프리스트가 길드 내에 사람이 없고, 그래서 이제 좀 센 분들한테 얹혀서 버스를 타는 그런 느낌으로 갔습니다. 그래서 몇 게임 못 뛰었어요. 그리고 심지어 이게 또 경기가 추석 때, 이 티어전 자체가 추석 때 이루어지는 바람에, 제가 또 해외에 갔다 오는 바람에, 일본 여행 갔다 오는 바람에 이걸 못했어요. 또 하루 빼고는 티어전을 하지도 못했고, 삼십이 강 때 한 경기 뛰고 십육 강까지 올라가서 또 십육 강에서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몇 경기 못했어요. 한 두세 경기? 그리고 나서 구경만 하고 했는데, 일단 떨어지는 경기 때 영상은 찍었고, 그 영상을 한번 일단은 먼저 뭐 대사는 없습니다. 제가 그냥 조용히 혼자 찍은 거라 말은 안 나올 텐데 거의 안 나올 거예요, 말은. 근데 뭐 대충 찍은 거라 그걸 일단은 한번 보시죠. 음, 일단 투프리, 투프리로 갈 건지 어떻게 갈 건지 모르겠네. 상대방은 원프리. 원프리. 어, 다 엄청 세 보이는데? 음, 마지막에, 마지막에 이렇게 바꿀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저하고 토깽님하고 이렇게 바꿔야 또 답이 나올 것 같은데. 이렇게 댄서 둘, 인스나인 것 같고, 인스나 쉐체, 아, 마, 만인이네. 아, 어떻게 될 것인가.
네, 이렇게 압도적으로 졌습니다. 십육 강전은. 삼십이 강전은 저희가 압도적으로 이겼거든요. 근데 어떤 팀이랑 붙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런데 삼십이 강전은 제가 출전할, 한 경기는 제가 뛸 정도로 좀 압도적이었으니까. 그러니까 여하튼 압도적으로 좀 졌습니다. 이 만개라는 분? 만개라는 분이 세더라고요. 어, 엄청 세던데요? 그래가지고 뭐 그분뿐만 아니라 그 팀원들이 다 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졌는데 여하튼 져서 일단은 십육 강까지 올라가게 간 것도 처음이고, 이 여하튼 데리고 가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해서 일단은 보상 받은 거를 좀 까보려고 합니다. 일단 안 까봤거든요, 제가. 그래가지고 한번 보상 받은 거를 좀 까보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로 받은 게 이거예요. 탈 공허의 올빼미, 이거를 받았습니다. 이거는 이, 예, 티어전만 통과를 하면 주더라고요. 삼십이 강까지만 올라가면 주는데 요거를 한번 얻어보고, 그리고 어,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이것도 처치 방송되는 이거 하나 얻었고, 이거 초대 말풍선, 이 단의 초대 말풍선 뭐 여기 있겠죠? 어디?
여기 요거 이거 한번 써볼게요. 바로 그건 친구 리스트, 이것도 밑에 부분에 있겠죠. 이거, 이거네요. 그리고 이 프로필, 프로필은 생각보다 좀 높게 올라가야 주더라고요. 사 강인가까지 올라가야 주더라고요. 그래서 못 받았고, 이거는 타락한 계간, 이걸 받았습니다. 이것도 옷장에 일단 다 넣도록 할게요. 머리통은 십육 강까지만, 십육 강까지 올라가면 주고, 팔 강까지 올라가야 의상까지 받는 건데, 이제 팔 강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의상은 못 받았습니다. 이렇게까지 받은 것 같아요. 보상을 일단 이렇게 받고, 이제 훈장 코인 받고, 훈장 코인은 이게 많이 올라가면 사실 저 도박을 안 해도 될 정도로 많이 주더라고요. 전 처음 알았습니다. 처음 올라갔기 때문에 처음 안 게 당연한 거지만 처음 알았어요. 이 정도까지 받은 것 같아요. 이 정도까지 받은 것 같고, 일단은 한번 봐볼게요. 이것도 제가 모아놓던 다이아로 이게 처음 나왔을 때 오백짜리 하나 사가지고 진짜 잘 타고 있는 건데, 계속 이것만 이제 많이 바뀌었죠. 그래서 이제 처음에 얻은 거 이게 이거예요. 한번 이것도 속도가 똑같이 오백이니까 뭐 바꿔 타도 되겠죠. 이거를 한번 타보겠습니다. 이거, 어, 이런 거네요. 어, 멋있네요. 생각보다 진짜 날아다니는 것 같고, 이거 마치, 어? 요즘 원피스에서 나오는, 어? 이 팩이 전기 마냥 쥐지지지지직 거리면서 괜찮네요. 이거랑 일단 프로필은, 프로필 테두리는 못 받았기 때문에 일단 뭐 친구 초대 그 프로필을 보면 내가 내 걸 볼 수가 없구나. 아, 여기에 받으신 분이 있을 거예요. 이걸, 이거, 이거 아닐까요? 이건 것 같은데요? 이건 것 같아요. 이 바짝바짝바짝 하는 거. 예. 이건 것 같거든요. 아닌가? 왠지 이거 맞는 것 같아요. 이 바짝바짝 하는 거. 이거. 이거인 것 같고, 말풍선. 말풍선은 이 맞네요. 이 말풍선을 이렇게 치면 이 빠직빠직 여기 옆에 거리는 요거, 요게 뜨네요. 요게 뜨고, 이 프로필에 빠직빠직 거리는 것도 이게 많이 올라가셨기 때문에 이걸 받으신 것 같은데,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. 이 프로필에 빠직빠직 거리는 저게 맞지 않나? 저게? 이거 보면 이 못 받, 못 받았으니까 잘 모르는, 어, 이거 되게 많네요. 프로필. 빠직, 뭐, 맞네요. 정화의 천둥. 이 빠직빠직 거리는. 어? 이게 아니네? 이게 아니네요?
이거는 뭐 딴 거 같아요. 배틀 패스인 것 같네. 검어는 프로필이 어 뭔지 모르겠네요. 이건 시즌 투 위에 있으려나? 아니네. 시즌 어 지나온 것 같아요. 여하튼 뭐 이게 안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시즌 원 여기 보면은 시즌 투, 시즌 사, 쓰리가 안 보이네? 시즌 파이브는 아직 안 나왔나? 최고 성급 클리어. 아니 이게 못 찾게, 못 찾으니까 존나 더 궁금하네. 이건가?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지금 시즌 사인가요 혹시? 시즌 파이브가 아니라? 여하튼 테두리는 그냥 여기서 보는 게 더 빠를 듯. 여기서 그냥 <laughs> 대결 보상 보면 뭐 사 강까지 가면 이런 테두리 줍니다. 이 단의 초대라는 요 테두리가 요거 있네요. 저게 아니었네. 다른 빠직빠직이네요. 어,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 여하튼 이렇게 받았습니다. 의상까지는 못 받고, 그래서 한번 봐볼게요. 대가리가 이거네요. 이거 하나는 여자 거 하나는 남자 거 같은데 약간 뭐 씨, 요런 대가리 빠직빠직거리는, 이것도 빠직빠직거리네요. 요런 대가리고, 어, 요거는 그냥 지금 이벤트 하는 대가리고, 요 빠직빠직 대가리. 거기다 의상 만약에 받았으면, 만약에 의상을 받았으면 여기 요거네요. 요거 시즌 파이브 요거까지 했으면, 이 의상은 이게 자기하는 걸 수도 있지만, 어? 의상은 뭐 그렇게 예쁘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. 의상도 여기가 막 좀 빠직빠직 거렸으면 멋있을 것 같은데 의상은 뭐 그렇게 탐나지가 않습니다. 여하튼 있으면 좋았겠죠. 여하튼 의상은 못 얻고 이 머리통, 그리고 뭐 다른 분들 것도 봐볼까요? 등이나 이런 거. 어, 등도 조금 약간 간지나네요. 등은 만약에 얻었으면 이거 뭐 요 정도가 있겠네요. 전신 이펙트도 있더라고요. 어, 이거네요. Storm Force Field. 이것까지 쫙 나오면 진짜 괜찮을 것 같네요. 의상 있고 이것까지 빠직빠직 하면서 하면은 어, 진짜 얘 좀 뭐 세 보인다. 약간 요런 느낌? 어. 여하튼 저는 못 얻었기 때문에 어, 이거 괜찮네. 이거 진짜 팩이 쓰는 것 같네요. 여하튼 이렇게 의상까지는 못 얻고 대가리까지 해가지고 대가리 한번 껴볼까요? 이거 대가리가 남자 여자가 없네? 아무거나 낄 수 있네? 뭔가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은.
옷이 거지 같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여하튼 이 대가리까지 빠질빠질 하는 게 이거 괜찮네요. 탈 것도 괜찮은 것 같고, 어쨌든 뭐 저는 한 거가 없지만 이 길드원들 덕분에 이렇게 이런 것까지 얻어본다. 이 게임 뭐 하면서 이런 것까지 얻어본다. 뭐 이런 거 영상을 좀 남겨보고 싶어서, 다시는 얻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의상까지도 얻고 싶었지만 여하튼 이렇게 남겨봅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한 십육 강 정도까지 올라오면 이 정도는 가져가는 것 같아요. 탈 것도 이렇게 괜찮은 것 같네요. 뭔가 좀 멋있어 보이지 않나요? 처음으로 내 캐릭터가 멋있어 보이네. 이렇게 가져가고 있고, 지금 그리고 또 금빛 한가위 북두의 건 이벤트 같이 하고 있잖아요. 금빛 한가위도 이거 꾸준히 하시면 이 의상이나 이런 게 상점에 파는 의상이나 이런 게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. 뭐 전신 이펙트라든지 뭐 의상이라든지 워프라든지 뭐 이런 거 이게 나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의상하고 이거 위에 거 바꿨는데 등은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워프까지 가져갈 생각입니다. 뭐 다른 거 가져가실 분들은 다른 거 가져가도 되겠지만 나쁘지 않으니까 이것도 열심히 하셔가지고 요거 의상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